루스 몽고메리는 미국의 유명한 예언가이자 영능력자이다. 그녀는 32년간 워싱턴 연합통신사 기자로 활약했으며 자신에게도 자동기술을 할 수 있는 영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되었다. 그 이후 지도령들과의 영적 교신을 통해 신과 우주에 관한 많은 비밀을 알게 되었다. 더구나 그 중에는 인류의 미래에 대한 크고 작은 예언들이 포함되어 있었으며 그 예언들이 매우 정확했음이 입증되었다. 현대 과학이 해명하지 못하는, 그래서 무시해버리는 두 분야가 있다. 하나는 영혼이고 다른 하나는 UFO와 외계인이다. 미국 최대의 베스트셀러였던 우리 속의 외계인이라는 책은 우리보다 진보한 영혼들이 인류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담겨있다. 이 책에 의하면 그들은 다양한 경로로 지구에 온다. 오늘은 외계인의 비밀과 인류의 미래를 담은 책, 우리 속의 외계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이 책은 외계인을 주제로 하고 있다. 그들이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고 왜 이곳 지구에 왔는가를 다루고 있다. 정부에서는 부정하고 있지만 루스 몽고메리는 더 이상 외계인에 관한 진실이 감추어져서는 안 된다고 한다. 그들은 우리 지구인들을 돕기 위해서 왔다. 불화가 만연해 있고 이기주의가 팽배해 있으며 오염 문제까지 심각해진 현 사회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가능한 모든 도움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루스 몽고메리의 지도령들은 우주의 형제들도 우리 지구인과 동일한 하나에서 비롯되었음을 거듭 강조하고 있으며 지구인만이 우주에 홀로 존재하는 것은 아니라고 한다. 우리 인간은 상대적으로 덜 진보된 영혼들이며 더 많은 교훈을 배우기 위해서 지구라는 학교에 와 있을 따름이다. 지구뿐만 아니라 다른 행성에서도 수많은 생을 살았던 더 진보한 영혼들이 너무 늦기 전에 제한된 사고의 틀로부터 우리를 구하기 위해 지구로 돌아오고 있다고 한다. 이런 외계의 방문객들 중 일부는 지구의 환경을 조사하고 다른 은하계에 옮겨 심을 지구 동식물의 표본을 모으고 인간에게 해가 되지 않는 실험을 하기 위해 우주선에서 밖으로 나오기도 한다. 그들은 원자의 배열을 재구성함으로써 자신들과 우주선이 지구에 출현할 수 있다고 말한다. 그러나 대다수의 외계인들은 자진해서 육체적 인간으로 태어나거나 인간의 육체를 이용해서 워크인이 된다고 한다. 워크인이란 원래의 영혼이 육체를 떠나고 그 육체에 영적 상태의 외계인이 들어와 살게 되는 경우를 말한다. 루스 몽고메리의 지도령들은 우리와 같은 영혼들이며 수많은 과거생들을 살아왔었고 지금은 영계에 있는 존재들이다.
유명한 영매인 아서포드가 루스 몽고메리에게는 자동기술의 영능력이 있음을 알려준 다음부터 그녀에게 지도령들이 나타났다. 그녀는 자동기술 시간을 통해서 지도령들과 항상 접촉해왔다. 때는 1971년 1월. 그녀는 오랜 세월 기자로서 쌓아온 명성을 지키고 싶었고 사람들에게 영매로 불리기 싫다는 이유로 자동기술을 그만두고 말았다. 하지만 그녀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던 아서포드가 죽고 말았고 그는 죽고 나서도 영혼으로 나타나 루스 몽고메리에게 자동기술을 다시 하라고 권했다. 어느 날 루스 몽고메리의 지도령들은 자동기술을 통해 다음과 같이 썼다.
다른 은하의 영혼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창조주의 일부이다. 그들은 창조에너지의 최초의 분출에서 비롯되었다. 그 결과 모든 영혼은 신과 동료이며 공동 창조자로서 탄생했다. 그 영혼들 중 일부는 특정 행성이나 은하의 매력을 느꼈기 때문에 그들은 개척자로서 그곳에 갔다. 소위 말하는 외계인은 너희들과 마찬가지로 실재하는 존재들이다. 우리 모두가 궤도를 돌고 있는 우주에 거주하고 있다는 의미에서 그들 역시 우주 가족의 일원이다. 이 영혼들이 개성과 자유의지를 얻게 되자 그들은 우주의 이곳저곳으로 옮겨다니기 시작했다. 일부 영혼들은 지구로 왔고 다른 영혼들은 다른 행성이나 천체에서 경험을 쌓아갔다. 너나 우리가 외계인이 아니라면 그들도 외계인이 아니다. 단지 지구가 그들의 고향 행성이 아니라는 것이 우리와 다를 뿐이다. 그들은 탐험가 혹은 관찰자로 오며 지구인에게 해를 끼칠 의도는 없다. 그들이 사는 은하계의 행성에는 인간과 같은 생명체는 존재하지 않지만 과거에는 존재했었다. 최근 지구를 방문한 외계인들은 고도로 기술과 과학이 발달한 행성에서 온 존재들이다. 그들은 지구나 다른 행성의 대기권에서 원자를 분해하거나 재구성함으로써 우주 여행의 한계를 극복해왔다. 외계인들은 그들의 몸뿐만 아니라 우주선의 원자 구조까지도 해체할 수 있다. 그리고 지구 외곽의 성층권에 도착하면 그 원자들을 다시 재구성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진보한 영혼들은 지구보다 더 발전한 행성에서 살았던 과거생에서 그런 재능을 획득한다. 기술적으로 발전했다고 해서 반드시 영적으로도 발전한 것은 아니다. 후반기의 아틀란티스의 기술 문명은 지구상의 과거와 미래를 통틀어 가장 진보한 수준이었다.
그러나 아틀란티스는 영적 지도력을 상실했기 때문에 탐욕과 개인적 야망에 의해 멸망하고 말았다. 반면 다른 행성의 생명체들은 기술적으로 매우 진보했기 때문에 원자를 분해할 수 있고 단지 마음의 힘만으로 그 원자들을 원하는 곳으로 옮길 수 있으며 그들이 원하는 곳이면 어느 곳에서나 원자들을 다시 재구성할 수도 있다. 그러나 그들은 신과 직접 교류하는 능력을 잃어버렸다. 근래 지구로 오는 외계인들 모두가 고도의 영적 수준에 이른 존재들은 아니다. 일부는 지구의 대기 성분을 수집하고 지축이동에 대한 준비 상황을 관찰하기 위해 탐색적 임무를 띠고 있는 경우도 있다. 지축이동 이후에 지구를 새롭게 가꾸는데 그들의 도움이 필요하게 될 것이다. 그들의 문명은 지구보다 훨씬 오래되었으며 그들이 온 은하에는 치명적인 병균이 없기 때문에 수명은 보통 수천 살에 이른다. 비록 병균들도 살아있는 생명체이기는 하지만 에너지의 저급한 형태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존재하도록 허락받지 못하는 것이다. 그것들은 신의 본래의 창조물이 아니라 인간의 저급한 본성에 의해 출현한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지구와 지구인들이 앞으로 겪게 될 상황을 몹시 두려워하고 있다. 그들도 지축의 이동은 막을 수 없다. 그것은 자연의 법칙에 따른 필연적인 과정이기 때문이다. 또한 그들의 행성에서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그런 행위는 일어나지 않는다. 각자가 자신은 전체의 부분이며 다른 사람으로부터 훔치면 결국 자신의 것을 잃게 된다는 점을 깨닫고 있기 때문이다.
지도령들은 루쓰 몽고메리 역시 다른 행성에서 살았었다고 주장했다.
너는 다른 은하에서 살았던 과거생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 당시 너는 다른 은하에 살고 있었는데 아틀란티스의 문화에 스며들어 있는 파괴적인 요소들을 본 너라는 영혼은 지구가 향유하고 있는 진보한 문화의 파멸을 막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자진해서 지구인이 되었다. 당시 상황은 지축이동으로 인해 아틀란티스가 위험에 처해 있었다. 그때 너는 오리온 성자에 살았었고 현생 직전에는 시리우스에 살았다. 오리온은 매혹적인 별들의 무리이며 그곳에 사는 존재들은 영체 상태로 살고 육체적 섹스라는 개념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들은 모두 동일한 종족이며 영적 교류를 통해 거미줄 같은 방사체를 만드는데 그것이 완전한 영체로 성장한다. 즉, 순수한 영적 번식을 한다. 그들은 영적 형태로 지구에 온다. 그들 차원에서는 사고가 곧 물질이기 때문에 그들은 물질적 육체로도 변할 수 있으며 순간적으로 우주를 가로질러 여행하기도 한다.
시리우스는 영구적인 거주지가 아니며 자신들의 행성계에서 배움을 완료한 영혼들이 모이는 곳이다. 이곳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마음에 떠맡게 될 임무를 준비하게 된다. 많은 영혼들은 아직 고향 행성에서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을 돕기 위해서 고향 행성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다른 영혼들은 더 진보하기 위해서 다른 차원이나 은하로 가기도 한다. 영계에서 휴식을 취하기보다는 영적 진화를 계속하고자 하는 지구 영혼들에게 시리우스는 거쳐가야 하는 중요한 도정 중의 하나이다.
캘리포니아 새크라멘토의 샤로테 킹은 살아있는 인간 지진계이다. 그녀는 현대의 정밀한 과학적 기계보다도 더 정확하게 임박한 지진과 화산 폭발을 예고할 수 있으며 특히 재난이 일어날 시간과 아주 정확한 위치까지도 집어낼 수 있다. 또 그녀는 눈을 가린 상태에서도 지각의 단층을 정확하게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미리 그 지역 사람들에게 예방책을 마련토록 할 수도 있다. 그래서 그녀는 미국 환경보호기구의 물리학자들에게 철저한 테스트를 받았으며 미국 정부표준국과 포틀랜드의 신경건강센터, 캘리포니아의 새크라멘토 주립대학의 과학자들에게도 주도면밀한 테스트를 받았다. 샤로테는 세인트 헬렌스 화산 폭발의 정확한 날짜와 시간까지도 적중했으며 그 외에도 1979년 이래 캘리포니아에서 발생한 대략 3번의 지진을 미리 경고했었다. 정부 공식 문서에는 지진에 대한 그녀의 예측 정확도를 85%, 그리고 전 세계에 걸친 화산 활동에 대한 예측의 정확도를 100%라고 밝히고 있다. 그녀의 이야기에 흥미를 느낀 루스 몽고메리는 지도령들에게 그 진위를 물어보았다.
샤로테 킹은 약 8년 전 시리우스에서 현재의 몸으로 들어간 walk-in이다. 당시 원래 이 민감한 육체에 살고 있던 영혼은 지구를 떠나기를 원했으며 샤로테는 지구인들에게 임박한 재난들을 경고해서 그들이 위험한 지역을 벗어날 수 있도록 도우려는 자신의 임무에 이 육체가 적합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walk-in으로 그 육체에 들어갔던 것이다. 세계 도처에는 지각 아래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재능을 가진 다수의 사람들이 있다. 그녀의 재능은 카르마의 징벌이 아니다. 그것은 경고를 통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신성한 재능이다.
과학연구소들은 그녀의 특이한 능력을 철저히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녀가 1980년 3월에 세인트 헬렌스 화산의 첫 번째 폭발과 5월 18일의 대규모 폭발을 정확히 예견하자 전국의 TV 방송국과 잡지사들이 그녀 집 문턱이 닳도록 드나들었다. 생명과학 전문가인 크리스토퍼 도지는 샤로테와 같은 특별한 사람들은 실제로 지구의 전자기장에 공명하고 지자기의 영향을 받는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있다고 했다.